그 친구가 한 말이 저한테는 제 인생을 바꾸게 된 계기였어요. 신혜, 나 이미 행복하기 위한 충분한 돈은 있어. 나 여기서 그림 하나만 팔면은 너한테 밥도 사줄 수 있어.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자유로워. 오늘 너를 만나서 행복하니까 그림은 그냥 내일 팔면 되는 거야. 나는 그냥 지금처럼 사는 게 내 꿈이야 라고 말을 했는데, 안녕하세요. 십 년차 여행 작가이자 여행 크리에이터 안신혜입니다. 제 인생에서 전환점은 당연히 제 인생의 길을 바꾼 첫 세계 여행인데요. 여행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정말 똑같이 평범한 학생이고 꿈도 달랐어요. 근데 첫 세계 여행을 기점으로 이게 바뀌게 됐는데, 첫 세계 여행 때 제가 파리에서 어떤 길거리 화가를 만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 화가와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저는 문득 궁금한 거예요. 당신은 꿈이 뭐예요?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그렇게 대답하더라고요. 꿈이요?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굉장히 남루한 차림을 하고 있었고 길거리 화가기 때문에 수입도 충분치 않을 거라서, 거기다가 이제 파리는 이제 좀 부자 도시로 유명하니까 다른 꿈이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제가 그 앞에 오르세 미술관이 있었는데 거길 가리키면서 저 고흐 자화상이 걸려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 고흐처럼 엄청 유명한 화가가 되거나 아니면은 돈을 엄청 많이 버는 거 그런 꿈 없어? 이렇게 물었더니 그 친구가 한 말이 저한테는 제 인생을 바꾸게 된 계기였어요. 그 친구가 뭐라 그러냐면, 신혜, 나 이미 행복하기 위한 충분한 돈은 있어. 나 여기서 그림 하나만 팔면은 너한테 밥도 사줄 수 있어. 그리고 내가 그림 그리는 이 다리 위에서는 내가 제일 유명해. 모든 사람들이 내 그림을 보고 미소를 지어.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자유로워. 오늘 너를 만나서 행복하니까 그림은 그냥 내일 팔면 되는 거야. 나는 그냥 지금처럼 사는 게 내 꿈이야 라고 말을 했는데, 아, 고등학생 때부터 여행을 간 순간까지도 경주마처럼 달리는 삶을 살았거든요. 열심히 악착같이, 그리고 사회의 기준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했는데, 내 진짜 행복은 뭔가에 대한 의심이 그때부터 스물스물 피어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딱 깨달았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, 여행과 글쓰기, 어떻게 하면 이걸로 먹고 살 수 있을까? 난 평생 나도 이 친구처럼 행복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제 첫 번째, 어, 인생의 전환점입니다.
일단 혼자 여행을 즐길 줄 아는 사람, 어떤 길거리 꽃만 봐도 잠시 멈춰서 내가 이걸로 인해서 어떤 생각을 품을 수 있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생각이 평소에 많은 사람이면 정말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어떠한 일정에 얽매여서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가이드북 쪽이 조금 잘 맞고, 어, 저처럼 딩가딩가 새로운 사람 만나고 새로운 풍경에서 즐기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에세이 쪽이 훨씬 잘 맞는데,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글쓰기 실력, 근데 이거는 애초부터 타고나지 않아도 돼요. 제가 이 일을 오래 하면서 정말 많은 여행 작가분들을 봤는데 봐온 결과 꾸준히 쓰는 사람이 결국 잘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글을 꾸준히 쓸 수 있는 그런 끈기가 있는 사람, 그리고 사진을 저도 진짜 처음엔 못 찍었거든요. 찍지 못하더라도 내가 여러 군데 수업을 받으면서 내 부족한 역량을 채울 수 있는 사람. 그래서 그런 사람이 딱 여행이라는 업에 적합할 것 같고, 그리고 트렌드함이 좀 있어야 돼요. 여행 이 판이 계속 이 흐름이 바뀌거든요. 유행도 바뀌고 그런 거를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을 좀 잘 잡는 사람. 그리고 못할 것 같은 사람은 어, 나도 쓸 수 있겠다. 나도 여행 많이 갔다는데. 이런 분 중에 저는 쓰시는 분을 못 봤어요. 왜냐면 어떠한 일을 굉장히 쉽게 생각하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마음을 가지면 그 일이 막상 어렵다는 것을 직면했을 때 끝까지 끌고 나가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애초부터 아, 이 일은 어려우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야 돼 라는 이런 마음가짐 있으신 분이 결국 끝까지 할 수 있는 모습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. 너무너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제 취향이 정해졌어요. 그래서 새로운 곳을 탐험하는 것보다는 내가 알던 익숙한 여행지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를 오히려 더 선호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일단 태국 <laughs> 덕후예요. 그래서 여름과 겨울 시즌이 되면 항상 태국에 좀 머물면서 글도 쓰고 이렇게 지내는데, 태국을 좋아하는 이유를 제가 꼽아봤더니 그게 제 여행지를 좋아하는 기준과 딱 맞물리더라고요. 어, 물가가 저렴해야 돼요. 왜냐면 물가가 비싼, 예를 들어 유럽에, 유럽, 유럽으로 떠난다 그러면 강박관념 생겨요. 아, 오늘 이거 하나라도 더 봐야지, 오늘 이거 미술관 하나라도 더 가야지, 이런 마음이 나도 들면, 막 계속 들면서 휴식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여행자에게 어, 정말 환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나라. 가끔씩 이제 인종차별 심한 나라들이 조금 있어요. 그럴 때는 이제 매일매일 맞서 싸운다는 <laughs> 마음으로 어, 나가야 되기 때문에 좀 걸음걸음이 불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, 뭐 배낭여행자 거리 좀 이, 이런 곳이 있는 데가 좋아요. 그래서 여행자들을 위한 인프라가 조금 있는 곳, 그래서 여행지에 대한 정보도 조금 있는 곳이 이제는 조금 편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항공값이 <laughs> 저렴한 나라. <laughs> 네, 약간 주식이랑 항공값이랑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저렴할 때 매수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매일 항공값 가격을 체크하다가 딱 저렴한 나라 같으면 그 나라에 즉흥적으로 좀 가게 되는 경향도 있어요. 여행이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수없이 받아봤는데 내가 그 꼬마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줄 수밖에 없던 이유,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.